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가 반가 청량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관련된 업데이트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이번 모드는 이십일 더블유 십오 에이라고 하는 업데이트 시간입니다. 아, 이번에는 업데이트가 그래도 나름 그래도 괜찮은 업데이트 같기도 하고 좀 애매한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그래도 여러가지 요소들이 추가됐다고 합니다. 바로 동굴 이제 추가될 그 덩쿨 있는 동굴이 추가가 이제 얼마 안 남지 않, 얼마 안 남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바로 추가된 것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일단 먼저 추가되는 것들 중에 바로 이, 이 진달래 묘목들이 추가되는데, 바로 보시면은 꽃이 안 자란 것도 있고 자란 것도 있고요. 이렇게 일반적인 잎에도 자란 거와 안 자란 거 이런 식으로 이제 나눠지는데요. 아쉽게도 뭐 딱히 뭐, 뭐, 이, 뭐 자라는 거 없습니다. 이 제가 아무리 제가 뼈가루를 먹여도 안 자랍니다. 그냥 효과가 없어요. 근데 나중에는 이제 이것도 자라는 걸로 변했는데, 어, 나중에 나무도 새로 추가되지 않을까 싶은데, 왜냐면 이게 이 참나무 잎하고, 어, 이 진달래 잎이 달라요. 보시면은 약간 좀 얘는 좀 진한데 얘는 약간 좀, 어, 약간 연한 느낌이 좀 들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런 것도 이제 새로운 나무도 추가되지 않을까 싶은데 나중에 봐야죠. 그리고 또 새로운 것들이 추가됐는데 이것들 다 나중에 동굴에서 다 추가될 예정인데요. 어, 이 동굴에서 추가될 것들 중 하나 바로 먼저 첫 번째는 이 베리, 새로운 식료품, 어, 시-, 그, 먹을 거, 이 그로베리가 추가됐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위에다 이렇게 설치 가능한데요. 원래는 원래 있던 달콤한 열매 같은 경우는 보통, 어, 여기 있다. 이거는, 어, 이 원래 밑에다 설치하고 뼈가루 먹이면은 사 단계밖에 안 됐었는데, 어, 얘는 아주 편하게도 한 번 딱 건너면은 이런 식으로 한 방에 자랍니다. 그리고 한 번 넣으면은 딸 수 있어요. 근데 차이점이 뭐냐면은, 어, 이 열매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했을 때는 그냥 뭐야 그냥 덩쿨만 라고 생각하는데, 이걸 뼈가루 먹이면은 이 열매가 자라면서 이렇게 밝아집니다. 그리고 이걸 또 좀 더 자라게 하면은 훨씬 더 밝아지는 거. 이거 안 닿아도 돼요. 안 닿아도 되고 그냥 내리기만 해도 다시 또 크게 밝아지기 때문에, 어, 약간 이제 밝기가 생긴 거가 추가되는데, 밝기가 있는 식물들이, 식물이 추가됐다고 볼 수 있는데, 어, 이걸로 이제 식량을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깎인 상태에서, 어, 제가 이제 한번 더 뛰면은 이제 더 많이 이제 삼 칸 남겠는데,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먹으면은, 어, 이렇게 하나, 하나, 하나만 차게 됩니다. 달콤한 비슷해요. 이렇게 또 하나 차는 것처럼 이것도 역시 하나만 찹니다. 그래서 좀 식량용으로 좀 어렵지만 그래도 동굴 안에서 이제 먹을 수 있는 것이 추가된 거라서, 어, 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나중에 덩쿠 이제 뭔가 이제 이걸로, 어, 쓰임새가 있긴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이거는 또 설명해 드리는데, 바로, 어, 여우가 먹습니다. 이것도 여우가 먹어요. 이 진달래 나무 역시 진달, 진달래 뭔 소리야? 그, 어, 이, 이 그런 열매 역시도, 어, 달콤한 그 여우를 또 먹습니다. 여우가 먹어요. 이거에 대해서 제가 나중에 설명드리는데, 그리고 또 추가된 거는 이 뿌리블럭. 이 뿌리블럭이 또 추가됐는데요. 이 뿌리블럭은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그래서 이제 밑에서 자라는 약간 이렇게 뿌리까지 추가됐습니다. 이렇게 매달린 뿌리. 이거는 아무 어떤 블럭이든 설치할 수 있는데 잎은 안 되고요. 잎은 안 되고 이런 나무 같은 데 같이 여기 블럭 같은 경우는 설치 가능해요. 어, 이렇게 설치할 수 있는데 딱히 뭐 효과 없습니다. 뭐 이걸로 뭐 이용할 수 있는 건 없고요. 나중에 이걸로 이제, 이제 여기다 이제 나무가 자라면은 이렇게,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 싶은데, 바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무가 있는데, 어, 보시면은 여기 뿌리가 있고 여기 이렇게 뿌리가 딱 되는 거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렇게 이게 진달래 나무가 하면은 어, 이런 식으로 약간 아마도 약간 잘 만들어봤는데, 이렇게 해서 진달래 나무가 이렇게 자라고 여기 밑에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있지 않을까 싶은데, 나중에 추가해 봐야죠. 그리고 또 추가된 거는 바로 이, 이, 이 약간 진달래 꽃같이 생긴 약간 이런 꽃도 추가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위에 설치가 나옵니다. 아래는 설치가 안 돼요. 벽이든. 근데 이거 차이점이 뭐냐면은 특이한 점은 바로 이게 입자가 떨어지는 것이 볼 수 있어요. 약간 입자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입자 받는다고 뭐 딱히 뭐 효과가 없고요. 약간 이것도 장식입니다. 제가 말한 것들은 좀 장식용으로 많이 사용하는 것들인데요. 어, 이제 새로운 것들은 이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것들인데요. 바로 여기, 아이고, 블럭수가 너무 큰데, 잠깐만. 블럭수를 좀 줄일게요. 잠깐만. 블럭수가 너무 큰 것 같다. 잠깐만. 자, 어, 많이 줄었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보면은 여기 이 스몰과 big drum leaf, 약간 좀 연꽃 같은 게 추가됐다고 합니다. 이 연꽃, 큰 연꽃 같은 경우는 여기 물 밖에서 설치가 가능하지만 이거는 여기만 설치 가능, 밖에 못해요. 이 전도 블럭과, 어, 흙에만 설치 가능해요. 나머지는 설치가 안 돼요. 어, 모래는 설치 안 되고요. 뭐 여기 밑에 있는 자갈 또한도 역시 설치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점토와 흙 이것만 설치 가능.
그리고 이제 특, 특이한 점이 있냐면은 뼈가루 먹이면은 얘도 자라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큰 남, 크게 잡니다. 이런 식으로. 물론 이 상태에서도 이렇게 먹이면은 이렇게 자랍니다. 이게 약간 좀 특이한 점이 있냐면은 바로 이, 어, 자랄 때 어떻게 자라면요, 뼈가루를 이렇게 먹이나요. 이렇게 먹이다고, 아, 그럼 이제 한 번 더 먹여야지 이렇게 밑에 누르는 게 아니라 여기를 누르셔야 합니다. 이 입쪽을 눌러야 돼요. 그래야지 자랍니다. 이런 식으로 자랄 수 있는데요. 그리고 또 보여줄 게 있는데 그 마인코에서 공개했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제 계단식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것도 되는 것 같아요, 이제는. 근데 지금 차이점이 뭐냐면은 이게 시간이 지나면 이게 덮여지다가, 어, 완벽하게 덮어주면은 떨어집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이 상태에서, 어, 이제 이, 한, 한 번, 두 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떨어집니다. 이렇게. 근데 떨어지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이 웅크입니다. 웅크 있으면은 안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점프하면은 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시 풀리기 때문에, 어, 약간 이런 식으로 쓰면 될 것 같은데 웅크기가 더 나은 것 같아요, 뭔가. 그리고 이 잎은, 어, 떠도의 상인한테 팔린다고 합니다. 그 떠도, 원래 떠도의 상인이 그 여기 뭔가 잡다한 아이템들을 파는데 원래는 거기에 뭐 딱히 뭐, 어, 별로 거기에 막, 어, 뭐지? 그 종류서 같이 그런 것처럼 그 안 나왔던 건 잘 안 팔리는데 이제 채, 이제 드디어 팔린다고 합니다. 근데 랜덤입니다. 잘 안 나, 잘 나올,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어, 잘 안 나오네요. 나오거든요. 근데 잘 안 나오네. 어, 이제 찾았습니다. 이렇게 small drift leaf라고 썼죠. 이런 식으로 이제, 이제 팔리니까요. 어, 이제, 이제는 야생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떠돌이산만 찾으면은. 근데 환율이 좀 낮은죠. 그리고 또 이제 변경된 상황에서 뭐 말씀드리자면은 바로 이 굴이요. 어, 이제 이런 식으로 깎인 굴을 만들 수 있답니다. 이게 원래 안 됐었나봐요. 이 밀랍도 역시 또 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원래는 안 됐었는데 추가된 것 같고요. 근데 뭐 만들 수 있겠죠. 뭐 약간 이것도 근데 돌인데 철도 만들 수 있다. 이게 좀 신기하네. 얘도 인, 인 굴인데 뭐 광석인데가 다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요. 아무튼 또 이제 가르는 관련된 것을 많이 배운 건 있는데, 일단 먼저 또 그 스커트 센터에서 바뀐 점이 있는데, 그거는 그냥 뭐 주파수 뭐 바뀌었다 뭐 그런 게 있는데 그거는 넘기게요. 왜냐면 그건 너무 어려워가지고 이거는 그냥 빨리빨리 넘길게요. 너무 어려워요. 저도 잘 모릅니다. 저도 이게 어떻게 하는 건지 몰라가지고 저도 좀 큰일이네요, 이거는. 아무튼 이 가르는 양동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자면은, 원래는 이게 불이 붙었던 활을 이렇게 했을 때는 불이 붙었는데 이게 안 꺼졌나 봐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불 꺼지도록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물론 통과하면 안 돼요. 통과하면은, 어, 불이 안 꺼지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게 스켈레톤이 이제 여기 빠졌을 때는, 어, 이제, 어, 아, 미안. 자, 다시 옮겼고요. 이렇게 스켈레톤이 여기 눈에 빠졌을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은 약간 이제 스트레이어 이제 됩니다. 이제 스트레이어 변합니다. 원래는 좀비가 그 물속에 있을 때만 그, 어, 이제 drowned 변했었는데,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스켈레톤도 역시 스트레이어 이제 변하는 걸로 이제 이렇게 추가됐다고 합니다. 뭐 그렇게 또 이제는 약간 물, 이렇게 스트레이, 스트레이어 뭐 변하거나 뭐 딱히 스켈레톤이 뭐 바뀌는 게 없어가지고 좀 애매했었는데, 스테이너, 스켈레톤만의 약간 특이한 것도 이제 추가됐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제 슬슬 변해야 될 것 같은데, 이제는 슬슬 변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좀 오래 걸려요. 이게 변하는데 좀 오래 걸리는데, 어휴 됐다. 아이고, 어휴, 깜짝이야. 어, 소리 너무 커서 깜짝 놀랐네. 이런 식으로 이제 변하는데요. 어, 다신데 불타지 않나? 얘 이제 불탈 텐데. 아, 이제 불탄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스테이에 변할 수 있는데요. 음, 대신 이 스테이 변한 상태에서 눈에서 계속 있으면은 그 동결 때문에 죽습니다. 이거는 딱 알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우가, 어, 이제 눈 위에도 이제 걸을 수 있도록 이렇게 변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원래는 빠졌거든요. 근데 이제 빠지지 않도록 바뀌었네요, 이제는. 대신 여기서 하면은 안에 들어갔는데 이게 특이하게도 이 여우가 이렇게 잡니다. <laughs> 여우가 자요. 이게 위, 위에 볼력이 있는 걸로 이제 인식돼가지고 자기 때문에, 어, 이거는 좀 애매하네요. 그 덩크 그때 제가 그때 확인해본 바에는 동굴 덩크도 때도 자기도 해서, 어, 좀 애매하긴 한데 나중에, 나중에 보고요. 그리고 또 이제 여기 피스톤을 밀 수 있도록 이렇게 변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일반 피스톤은 일반 피스톤 가지고 이렇게 밀고 끈끈 피스톤은 다시 끌어올리는 것처럼 이렇게 간-, 변했습니다. 원래는 잘 안 됐나봐요. 이게, 이게 물 같은 형식이어서 그런지 피스톤을 밀어도 잘 안 밀어졌는데 이제 이를 밀 수 있도록 이제 바뀐 것 같아요. 이제. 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마인크래프트 업데이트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생각보다 꽤, 어, 이제 추가된 게 꽤 많아서 나중에 이제 덩쿨된 동굴이 나오면은 한번 얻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제 이런 것도 이제 이게 자연 스폰이 안 되거든요. 근데 이번 거도 근데 이제는 나은 점이 이게 이것들이 추가돼가지고 이것들은 얻을 수 있어가지고 나중에 야생 때 얻어봐야겠네요.
어, 이제 오늘 마인크래프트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유튜브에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 트위치에서는 팔로우와 알람설정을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업데이트 때 만나뵐게요. 그러면 바이바이.